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 장과 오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말씀 대행진의 본문에 따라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이사야 오십육 장 그리고 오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그리고 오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아멘. 오십칠 장 말씀입니다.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무당의 자식, 간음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너희가 상수리 나무 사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음욕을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 바위 틈에서 자녀를 도살하는도다. 내가 높고 높은 산 위에 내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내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향품을 더하였으며 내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스올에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랐기에 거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내가 부르짖을 때 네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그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눈길을 헤치고 오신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우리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새로운 한 달을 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이사야의 남은 부분, 이 회복이라는 주제 아래에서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제는 우리 남편 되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의 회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당시에 이 우상 숭배, 바알의 뜻이 주인이고 또 남편이란 뜻이었는데, 그들을 남편 삼아서 주인 삼아서 살아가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책망하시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으로 초대하시고 부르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 회복이라는 말이 우리나라 말에서는 원래의 모습으로 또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히브리어에서 이 회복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다시 일으키다, 또 다시 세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뜻이라고요? 다시 일으키다, 다시 세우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십칠 장에 보시면 소생시키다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지요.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오십칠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소생시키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바로 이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오십육 장 그리고 오십칠 장에도 하나님께서 어떤 자를 회복시키시는지, 어떤 자를 다시 세우시고 또 다시 일으켜 주시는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십육 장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이방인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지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와 반대로 하나님이 회복하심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타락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오십칠 장 전반부에도 계속해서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장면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읽으시면서 자주 나오는 우리 오십육 장에 자주 나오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 발견하셨나요? 바로 그것은 이 절 그리고 사 절, 육 절에 나오는 굳게 잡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한번 어, 이렇게 표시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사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이 외모로 평가되어지는 이방인들이나 또 성기능을 상실한 사람들, 그들이 이전에는 성전에 들어오지도 못하였지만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못하였지만 이제 포로기 이후의 삶에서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판가름이 된다는 것이지요. 이사야에서 말씀 중에서 어, 참 중요한 주요 구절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사야 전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한 구절은요, 너희가 굳게 믿지 않으면 굳게 서지 못하고 너희가 굳게 믿으면 굳게 선다는 것이 이사야의 아주 큰 주제입니다. 이사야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만이 나의 구원이시다, 이런 뜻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것은 어, 구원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을 굳게 붙잡는 자, 그 자는 설 것이지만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굳게 서지 못하리라. 이 환난 때에 바로 주시는 말씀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어떤 자들에게 이루어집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드는 자. 외모로 사람들은 평가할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외모가 아니라 또 소외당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의 모습에서 있는 그런 어떤 조건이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굳게 믿느냐, 굳게 믿지 못하느냐. 그래서 이사야 삼십일 장에 우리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 것이다. 너희는 멸망을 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무엇을 의지하냐면 말을 의지하고 병거의 많음을 의지하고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굳게 믿지 않고 다른 것을 굳게 믿으면 결국은 망한다는 그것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구약 성경 말씀에 보시면 성전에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는 자들, 이방인, 또 성기능을 상실한 자들, 그들은 부적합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초대하시면서 삼 절 말씀에 어, 반드시 갈라내리라 하지 말고 또 나는 마른 나무와 같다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는 자들, 하나님과 연합한 그 자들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회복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성전의 본래적 그 기능에 대해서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입니다. 아멘. 이 구절이 바로 이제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이 구절이 바로 오늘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 집은 어떤 집이라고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것이 바로 성전 기능의 회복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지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은요, 두 가지로 해석되는데 말 그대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동시에 만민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집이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외모와는 상관없이 또 현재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을 붙드는 누구나, 하나님을 굳게 잡는 누구나 이 성전에 와서 함께 기도하는 곳이 바로 이 성전이다. 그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영이 계신 그곳에 자유함이 있고요. 하나님 영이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 속에 함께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전된 우리의 삶 역시 현재의 모습이나 또 어떠한 외모로 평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굳게 잡을 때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고 만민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바로 성전의 모습인 것을 생각하면서요. 이후에 나오는 이 십 절부터 십이 절은 이와 반대로 성전을 성전되지 못하게 하는 이들의 탐욕과 그 욕망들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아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몰지각한 목자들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을 외모로 차별하고 정말 그 심령 가운데 굳게 하나님을 믿고 서는 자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성전을 탐욕으로 채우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오셔서도 이 성전 가운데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이들의 상을 엎으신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교회라고 하면서도 성전이라고 하면서도 탐욕에 탐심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없애시고 성전의 본래적인 기능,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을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성전의 정화 사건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회복되어야 될 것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 우리 삶의 영역들이 회복되어야 하는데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성전의 기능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기도하는 집, 기도를 가장 방해하는 것은 탐욕과 탐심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안에 욕심과 또 우리 안에 그 정욕대로 구하게 될 때 올바른 기도를 드리지 못하고 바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이 기도를 회복하는 이번 한 달, 그리고 오늘 하루, 올 한 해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십칠 장의 말씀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회복 가운데 오십칠 장의 말씀 계속해서 앞부분은 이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의 모습이 어떠하고 또 그들의 최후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고요. 또 후반부에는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기업, 그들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가슴 아픈 당시의 악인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당시의 시대의 상황이 바로 이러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죽음을 바라보면서 눈물이 흘려지고 또 슬프고 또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 이 당시에 얼마나 마음이 완악했는지 그들의 상황이 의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두는 자가 없으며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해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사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무당의 자식, 간음하는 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너희가 누구를 희롱하며 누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패역의 자식, 거짓의 후손이 아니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네, 많은 것들이 있지만요, 무당의 자식, 간음자와 음녀를 소개하면서 맨 후반부에, 삼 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패역의 자식이며 거짓의 후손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온갖 악을 저질렀는지요. 우리가 이 오십육 장에서 지도자들의 부패를 살펴보았다면 그들의 부패뿐 아니라 일반 백성들도 많이 이미 그들의 삶의 우상 숭배나 이런 것이 만연해 있었습니다. 오 절부터 구 절은 바로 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떠한 모습으로 우상 숭배를 했는지, 음욕을 품고 심지어 사랑하는 자식을 바치고, 이 오 절과 또 육 절 말씀 계속해서 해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사인 전제와 예물을 이 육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우상에게 드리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우상 숭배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그들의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들의 모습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의 이러한 모든 것들의 결과 바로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르짖을 때 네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네, 거기에 한번 이렇게 밑줄을 그어두십시오. 우상 숭배의 결과가 무엇이라고요? 바람에 날려가는 것, 기운에 불려가는 것.
다 헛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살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살았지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우상을 숭배한 그 결과는 다 헛되고 다 헛것이 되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의 결과라는 것이죠. 이와 반대로 오늘 이십삼 절에도 오십육 장에서 굳게 서는 자들처럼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어떻게 된다고요? 바로 땅을 차지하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명절에 우리 가족들이 많이 모이시는데요. 또 우리 또 자녀들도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유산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고 기업을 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믿음, 믿음의 유산으로 우리 가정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이어져 가고 전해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는 자, 그들의 어, 결과가 이러하다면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는 자의 모습이 어떠한가 우리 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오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아멘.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굳게 붙잡는 자의 모습입니다. 통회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잘못을 깊이 깨우치고 뉘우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할 일입니다. 내가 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고백하는 자가 바로 그러한 사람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바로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인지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인지를 판결이 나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이죠. 그런데 반대로 자신의 고집대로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아닙니다. 악인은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불신앙의 사람, 불순종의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는 이월, 그리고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삶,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소생시켜 주신다, 회복시켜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에 바로 이 모든 것의 결과 이렇게 말씀하죠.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지만 우리 십구 절에 바로 평강이 있는 삶으로 의인의 삶은 인도하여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어, 겸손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 하나님을 굳게 붙드는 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받아 누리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동숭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마음을 갖고 굳게 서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하여서 목이 곧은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른 것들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는 어리석음을 다 버리고 오만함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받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